자, 이번 주에도 역시 과학아 놀자에서 놀라운 실험이 펼쳐진다고 합니다. 일명 과학 원리를 이용한 마술쇼. 네, 어떤 내용인지 궁금하시죠? 화면으로 만나보겠습니다.
과학향기에서 준비한 환상의 매직 쇼쇼쇼! 지금부터 마술의 매력에 한번 빠져보실랍니까? 아니, 지금 뭘 하려는 거지? 이게 진짜야 가짜야? 한순간도 눈을 뗄 수 없는 놀라운 마술의 세계! 정말 신기하죠? 우연히 본 마술쇼의 매력에 푹 빠져버린 현기.
와, 정말 멋있다.
이제 그만 마술에서 빠져나와라. 엽!
현기 친구, 현기 친구,
어? 선생님 언제 오셨어요?
무슨 생각을 그렇게 하고 있었어요?
주말에 가족들이랑 마술쇼를 관람하고 왔는데 눈앞에서 정말 멋있는 마술들이 펼쳐지는데 와, 아직도 잊혀지지가 않아요.
아, 마술. 그렇죠. 정말 마술 놀랍고 신기하죠?
근데 마술사들은 어쩜 그렇게 놀라운 마술을 부릴 수 있는 거죠? 과학으로도 설명할 수 없는 그런 놀라운 힘인 것 같아요.
꼭 그런 것만은 아니에요. 신기한 마술 속에는요, 간단한 과학 원리를 응용한 것들이 아주 많습니다.
네?
마술 안에 과학 있다? 이건 또 무슨 얘기래?
과학이 마술을 부릴 수 있다고요?
그럼요, 과학을 이용해 마술을 펼쳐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해요?
자, 그럼 지금부터 마술쇼를 시작해볼까요?
누가요? 아무리 과학을 이용해도 마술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마술사도 없는데.
선생님이 할 건데요.
네? 희진 선생님이요?
네, 이건 비밀인데요. 사실 선생님은 마술사거든요. 현기 친구, 지금까지 봤던 마술 중에서 어떤 마술이 제일 신기했어요?
저는 없던 것이 생기는 것보다는 있었던 게 사라지는 게 더 신기했어요.
그렇다면... 좋아요. 생각이 났어요. 좋은 실험이 떠올랐어요. 잠시만요.
오늘도 역시 딱 맞는 아이디어가 떠오른 희진쌤, 어디를 가신대? 다시 나오세요. 엽!
짠! 선생님이 방금 준비물을 금방 구해왔어요.
두꺼운 종이, 편광필름, 풀, 가늘고 긴 막대기. 이게 겨우 이걸로 마술을?
이걸로 어떤 마술을 부릴 수 있죠?
네, 아주 간단한 재료지만요, 놀라운 마술을 펼쳐 보일 수 있습니다. 자, 기대해주세요.
자, 그럼 마술을 부려주세요. 펑펑!
자, 그럼 지금부터 실험을 시작해 볼까요?
네, 선생님, 빨리 시작해요. 어떤 마술일지 정말 궁금해요.
네, 먼저 두꺼운 종이에 직육면체를 만들 수 있는 전개도를 그립니다. 전개도를 그린 다음엔요.
이제 그린 전개도대로 오려주는데 전개도를 잘 만들어야 제대로 된 상자 모양이 된다. 그리고 그 다음엔 상자 옆면에 긴 네모 형태로 창을 뚫어준다.
자, 이제 이 빈 곳에 편광필름을 붙이면 돼요.
편광필름이 뭐죠?
네, 편광이란?
눈에는 안 보이지만 빛은 파도처럼 진동하면서 직진하는데 그 진동은 여러 방향으로 이루어진다. 그런데 빛은 특수한 물체를 만나면 반사되면서 한 방향으로만 진동하게 되고 이런 현상을 편광이라고 한다.
편광필름? 왠지 이번 실험에서 가장 중요할 것 같은데요?
네, 맞아요. 바로 이 편광필름이 오늘 실험의 아주 중요한 포인트랍니다.
와, 빨리 시작해요, 선생님. 어떤 마술일지 궁금해서 못 기다리겠어요.
네, 그럼 이어서 만들어 볼게요. 아까 만든 이 직육면체 전개도에 편광필름을 붙여주어야 합니다.
편광 필름을 붙일 때는 필름의 방향에 주의해야 하는데 겹쳐서 투명한 상태일 때는 다른 창 위 아래로 놓고 겹쳐서 어두워 보이면 나란히 옆으로 놓는다. 편광 필름을 붙인 후에 상자를 잘 접어서 마무리하면 완성!
짠!
이제 다 된 건가요?
네, 드디어 완성되었습니다.
그런데 과연 이걸로 무슨 마술을 부릴 수 있을까요?
어떤 마술이 펼쳐지는지 한번 볼까요?
상자에 막대기를 쏙 집어넣어 보는데 어라? 이건 뭐지? 가운데 벽이 있는데도 벽을 통과해 막대기가 쑥 들어가네. 아니, 어떻게 이런 일이? 이건 마술일까? 과학일까?
어? 우와! 정말 마술 같아요, 선생님! 우와, 그런데 가운데 벽은 어떻게 된 거예요?
네, 바로 편광필름 때문인데요.
편광 필름 두 장을 겹치면 빛이 아예 통과하지 못하게 되는데 그 부분의 빛이 완전히 차단돼 어둡게 보이게 되고 없던 벽이 눈에 보이게 되는 것이다. 이런 틈을 편광의 방향을 지시하는 축, 편광축이라고 한다.
역시 설명도 척척. 희진 선생님 정말 멋지세요.
아, 제가 좀 그렇죠?
<laughs> 정말 너무 신기했어요. 한 번만 더 보여주시면 안 돼요?
그럼요. 형기 친구가 한번 해봐요.
그렇다면 형기도 스리스리 마술이 이야! 되네 돼! 어때? 너무 신기하지?
이거를 친구들 앞에서 보여주면 친구들이 정말 깜짝 놀라겠죠? 그러면은 만드는 방법 한 번 더 쫙 정리해주세요.
그럴까요?
마술을 부리는 방법 간단해. 우선 종이에 상자를 만들 수 있는 전개도를 그리고 전개도대로 오려낸 다음 상자의 앞면에 긴 네모 형태로 창을 뚫어준다. 편광 필름에 보호 필름을 벗긴 후 창을 뚫은 면에 각각 붙이고 상자 모양을 만들면 완성! 상자 안에 벽이 생겼으면 막대기를 상자에 통과시켜본다.
네, 아주 간단한 실험이지만 신나는 마술놀이도 해보고 또 편광의 원리에 대해서도 배울 수 있는 유익한 실험이었죠?
네. 그러면 제 이거 가져가도 될까요? 지금 당장 친구들한테 자랑하고 싶어요.
좋아요. 가서 많은 친구들에게 보여주세요. 자, 그럼 오늘은 여기서 그만 인사할까요?
그럼 모두 안녕!